박수 친다 야.
맛있대 야.
박수 친다.
어머머머 맛있대 야.
하나만 더 줘, 하나, 하나만 더 줘봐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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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 씹어서 삼켜.
네가 꿀떡 삼켜서 질긴 거 쬐끄맣게 잘라줘야지. 열무 가위를 갖다 좀
열무김치를
어,
잘라줘봐.
입에 넣어줬더니 몇 번 씹더니 박수 쳐.
너무 길어 길어 길어.
조그만 거 줘 잘라서 야.
아이 길어.
여기 가위 있다.
코딱지만큼 잘라야 돼. 그거 다른 거 자른 거잖아.
참네.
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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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.
먹어 먹어 먹어.
아유 이쁜 거 어떡하니.
그 먹을 것 같아서 네가 어우 윤영이 그거 자르래 자르래 이걸로 자르래.
어 냠냠냠. 어 가위로 잘라 달래. 어머 어떡하니.
고모한테 가 잘라달라 그래. 고모 잘라줘 그래.
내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어서 가져왔어 내가.
고모가 만들어줬어,
어 알았어.
너 먹으라고 하연이 먹으라고 알았지?
고모가.
어 나 좋아하는데.
어 나 좀 달래. 어머 어떡하니. 가위 갖다 잘라줘라.
어,
우리 가위로 이렇게 자르라고.
어 아유 저거 어떡하면 좋니?
어, 알겠어.
이제 어 가위 해봐 하연아 가위 가 가해 가 그래.
가위 그래.
내가 먹으려고 가 해봐.
어, 하연이 먹을 거야.
응.
아유 어떡하면 좋니?
이거 그래 자르래 빨리 와서.
어, 어 여기 뺀다 가위가.
가위가 그건 뭐 다른 거 자른 거 아니냐?
어 저거 좋네.
어, 이걸로 줄게 기다려봐.
어머 이쁜 거.
박수 쳐.
좋아. 아유 저거 어떻게 저러냐.
아 되게 웃겨. 한 번 더 주래 한 번 더.
어 그거 또
누 누가 만들었어? 누가?
누가 해줬어 이거?
누가 만들었어?
누가?
엄마?
엄마가? 엄마가 안 하고 고모가 했어.
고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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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 해.
고모가 있어 고모가.
그럼 가서 고모 사랑해요 고모.
아 지금 그걸 먹어야 돼.
오 아유 어떡하면 좋니?
이거 고모가 너 준 거야. 고모 사랑해요 해야지 또 먹지.
잘라가지고 야 그거 너무 커 그거 대충 씹어갖고 그냥 뚝뚝 생긴다 야.
그냥 꿀떡 삼켜 모가지 그냥. 벌려줘.
맛있죠?
고모 사랑해요. 응.
맛있어요 하연이? 맛있어요?
고모 사랑해요.
아 지금 그걸 먹어야 되는데.
배고파 지금 그지? 어휴
고모 사랑해요.
괜찮아. 아 이제 꿀떡꿀떡 자꾸 뭐가 목에서 삼켜서 얼굴이 안 좋아.
배고프지. 그 잘게 잘라서 먹여라. 아유 그게 입에 땡기니까 그냥 몇 번 씹어갖고 그냥 억지로 생기니까.
그냥 꿀떡 삼켜. 가위로 잘, 잘게 잘라야지.
잘라, 하연이 아까 네.
가위 거기서 갖고 와. 여기는 이건 뭐 묻었으니까.
이거?
밥 풀려볼까 이거?
잘게. 아유 그놈의 입 이쁘기도 하네. 그렇게 입에 맞아. 어미. 아유 저놈의 입.
아까 고기를 좀 남겨놓을 걸. 반찬 먹을 게 없다 하니까. 이거 물인가
어머 저 떨어진다
어이구.
하연이 밥 이거.
야.
왜?
아까 그거 그거 있다며.
어떤 거? 고기 남은 거?
어.
그거 얼마 안 돼. 진짜 얼마 안 돼.
어머 세상에. 야 어른이 갖다 먹지 말 걸 그랬다 야.
아이,
아이고. 어머 지가 지가.
아, 아, 됐어.
아유 웃기네. 그럴 줄 알았어.
아니요.
그래.
아유 한 번 더 달래.
그래.
하나 밥이랑 같이 먹어본대.
아유 세상에 어떻게 하면 좋니 저거.
잠깐만 여기 좀 치워줄게. 밥이랑 같이 먹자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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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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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으라니까 그리 왔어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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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응. 밥 줄게.
고모, 고맙습니다. 한번 해야지.
아유 괜찮아 괜찮아. 많이 먹어 맛있게 먹으면 됐어.
고모가 만들어주셨대, 하연아.
맛있게 먹으면 됐어 그래.
어.
응 인사했어.
아빠 인사했어.
고모가 만들어주셨대.
인사했어.
고모 감사합니다.
아이고 그런 거 죽겠어 그래.
음.
음.
자, 혜연이 물컵은 여기 있어요.
물 좀 먹고 김치를 여태 먹었으니.
음.
아니 난 뱉을 줄 알았더니 그 긴 거를 갖다가 아우 씹어보더니 그냥 꾸떡 생기고 또 달리.
그냥 뚝딱 삼켜. 그러니까. 이거.
아니, 근데 어떻게 그거를 달라고 했어요?
아니 제가 그냥 하나 이- 줬어
아니 하나 줬어.
어.
그랬더니 두 번 씹더니 그냥 생기고 계속 달래잖아.
어, 이것도 넣었어.
박수 치고.
응, 거기다 넣고.
어, 이것도 줘?
응.
어, 이렇게? 응, 자. 아. 그러면은, 아,
그것도 다 부어.
계란.
메추리도? 어, 알았어.
응.
메추리도 넣어줄게.
요구사항이 아주 분명해.
음, 잠깐만. 뜨겁나? 엄마 확인했어.
아미 배고팠지 세상에. 아우 더워.
아이고, 제가 문을 좀 닫아놨더니.
아 얘가 차길래 내가 닫았지.
아, 저는 아까 어머님 추우셔서 닫은 줄 알고 닫았는데.
아니야 난 얘가 하도 차길래 몸뚱이가.
아무튼 이 정의를 스스로가 한 50%씩만 정의를 잘 내리고 살면
또 줘요?
뭐 돈이든 행복이든 걱정 없이 잘 살 거야 내가 봤을 때.
다 먹었어요? 음.
너무 잘 먹네.
어, 진짜 지금 엄청 먹네.
근데 돈은 그렇대. 누, 내, 내가 느낀 바는 그래. 내가 그 이렇게 뭔가 하고 싶은 바를 이뤄서 이렇게 능력껏 벌어내서 사는 게 가장 음, 베스트긴 해.
행복한 거.
다 먹었어? 줘?
아
아니야 입에 있어.
아직이야? 어, 응, 응.
어, 아직 있어?
알겠죠?
어 고기 있대.
다 먹으면 달라고 해.
김치를 계속 받아 먹어서 그런가 보다.
아니야 지금 이 세 개의 조합이 잘 어울리는 조합은 아니야.
그래?
고민해 그래서
아니 김치를 계속 넣으라 그러더니.
아, 김치는 이거 하나 먹고도 한 두 판 더 먹을 수 있어 이거.
두 판.
입맛에 맞으면. 옛날에 그 백김치 담가주랑 그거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.
아 그리고 이거 젓갈은 내가 담근 젓갈을 넣은 거야.
젓갈을 담으셨다고 하니?
젓갈 잘 담아 먹었어.
젓갈 별거 아니야 야. 그 새우 새우 사다가 소금만
소금만 치면 되는데.
그래요?
많이 쳐면 돼.
어.
그러면 사는 거보다 훨씬 맛있어.
훨씬 맛있어.